다 어딨어? 다들 나 컨테이너 박스인데 인데 나 지금?
아, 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laughs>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나 지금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시며
지금 펜스 펜스 뒤에 있는데요. 이미 떨어졌지?
이에 <laughs> 맺힌
어, 이거 뭐야 이거? 어, 무서워.
와, 좆대.
열매처럼
<laughs>
오,
하나님의 지치는
개 무서워. 슬렌더맨
이거,
먹이
컴퓨터라는데? 맵 분위기 왜 이래?
아, 이거 존나 무서워 이거. 다 어딨어? 다들 나 컨테이너 박스인데 인데 나 지금?
아, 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laughs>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나 지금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시며
지금 펜스 펜스 뒤에 있는데요.
하늘에서 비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며.
지금 펜스 뒤쪽에 있는데 무서워서 못 움직이겠어.
<laughs> 잠깐 기다려. 그럼 뭐라고 외치래. 하늘에서 미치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어,
씨발 뭐야?
어, 사람이다. 우리 다 만났어. 다 같이 있어. 다 같이 있다.
진짜. 아, 근데 나, 나 왜 불이 안 켜지냐 근데?
다 같이 있다.
뭐야 뭐야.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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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눌러. 왼쪽.
아, 왼쪽이구나.
저 지금 다시 다시 들어왔거든요?
아, 다 여기 있다. 우리 다 여기 있다.
다 여기 있다.
어, 네, 그, 제, 오, 놀래라.
다 여기 있다.
어, 어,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야, 저거 뭐야?
왜, 왜 목이
저거 뭐야?
아저씨 왜 이렇게 무서워?
날아갔냐 이거는?
뭐, 나 진짜 놀랬잖아.
<laughs> 아니 근데 이 사람 왜 대가리가 없어?
좀, 좀.
씨발.
어, 한 명 왜 머리가 없냐?
저, 저 머리 없다고요?
어.
어.
이, 이거, 이, 이 시체는 누구야?
나다. 이 한 시체는 나다.
야, 야, 야.
이 뚜껑대기는 바로 나지.
어, 님들 나 슬렌더맨인 것 같아.
어. 어, 아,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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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그래도 그런 것 같아. 지금 딱 보니까.
야, 도망가.
도망가자, 도망가자.
네.
같이 가자, 우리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우리 같이 가자.
어,
아,
가자, 가자.
I am Slender Man.
아, 소리 들려.
아, 여기 페이지 있다.
야야야.
페이지 하나 주웠어.
가자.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아, 이거, 이런,
야, 도망가 도망가.
가자, 가자.
이런.
트럭으로 와봐, 트럭으로 와봐. 나 트럭에 있어.
니 뒤에 있어. 니 뒤에 있어 우리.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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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가자.
이거 어떻게 해야 잡아지지?
아, 이거 진짜 무섭다.
자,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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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리 세 명이야, 세 명이야.
잠깐만, 슬렌더맨 있나봐.
음, 음,
그래야 있니?
어!
음.
야, 잠깐 가만히 있어. 불이 안 켜져.
어, 나, 나도, 나도, 나도.
뭐야, 뭐야, 뭐야. 저, 저분들, 저분들 쫓기고 있나봐.
더블, 더블 죽었나봐. 더블 죽었나봐.
쫓기고 있나봐.
이거 이거 죽이는
어, 불 켜진다, 야, 불 켜진다, 불 켜진다.
죽었나봐.
죽이는 방식이 존나 웃긴데 이거?
크루시?
<laughs> 이거 죽이는 방식 존나 웃긴데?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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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미국 갔어.
불 켜져, 불 켜져, 불 켜져, 불 켜져,
미국 갔어. 미국 갔어.
야, 가자 가자.
불 켜진다.
나, 날 따라와. 나 따라와.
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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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날 따라와. 일로 와. 날 따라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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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따라가면 다 같이 죽잖아.
아니, 아니, 아니. 쟤, 쟤 모르잖아, 어차피.
아이씨, 무서워.
그것이 말입니다.
범부리가 죽었다는 걸 이 근처에 있다는 건데.
어! 뭐야?
형 잘 찾아보면 말이야, 내 그 뚜껑대기 같은데.
손전등 꺼졌어.
야,
어, 다시 켰어. 어, 놀래라.
그래, 어딨어?
머리 없는 게 맹스크지, 머리 없는 거.
어디 있어?
어디야? 어디야? 아, 저 머리 없나봐요. 예, 저 지금 저 때리고 저
어, 예, 나, 나, 이거 나야, 이거 나야, 이거 나야, 이거 나야, 이거 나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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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자.
어!
아,
쿠로 오지마, 쿠로 오지마, 쿠로 오지마, 제발.
와 진짜 슬렌더맨 다 보이네.
아, 재미없잖아, 이거. 이렇게 빨리 끝나면은.
<laughs> 크루 이거
그래, 그럴 수 있어.
뒤에 있어?
그래.
맹스크 뒤에 있어?
아, 모르겠어.
그럴 수 있어.
모르겠어.
와, 이거 존나 웃긴다.
아씨.
어, 야, 야, 야. 맹스크 어딨어, 맹스크, 맹스크.
아!
<laughs> 씨발, 이거
어, 어,
아하.
개웃긴다 진짜.
어, 어, 쪽지고 뭐고 지금 나 다, 다 죽게 생겼다.
어딨어, 어딨어.
<laughs> 힘들어.
<laughs> 맹스크 바이.
쪽지고 뭐고.
크루.
아이,
크루.
크루 저질러버려.
크루 어딨어?
살려주세요.
한 놈은 저질러도 돼. 한 놈쯤은 괜찮잖아.
한 놈 좀 개찮긴 개푸가 소리하고 졌네,
아, 죽게 생겼다 이놈들아.
뭐야, 이거 샌드박스를 안 만들었어?
씨.
아, 죽게 생겼다고. 이 새끼는 왜 카메라를 얼굴에 대고 있어서 시야가 이렇게 좁냐.
아, 근데 우리 큰일 났다. 지금 매, 뭐냐, 매, 맹스크랑 나랑도 지금 흩어져 있다.
<laughs> 크루 지금 이거 누구 누구 하는 거지?
아, 나 <laughs>
지금 그 가스통 많은 거 가, 가고 있는 사람 뒤를 볼 뒤를 한번 봐봐.
어! 어, 어머니! 엄마 너무 무서워요! 아!
스톰? 저는 저, 전 아닌 것 같은데.
죽겠군 이건.
<laughs> 게이 형 내가 왜 내가 죽었을 때 왜 소리 질렀는지 알겠지?
여기가 어디요?
개 무서워.
어,
존나 무서워 씨발.
어, 나 생존자다.
어, 맹, 맹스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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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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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나야.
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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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니 이거 이거 어차피 야간 투시 이거 이거 슬렌더맨 야간 투시여가지고 그냥 떨어져서 다닙니다.
어디?
야간 투시라고?
<laughs>
맹스크, 맹스크, 행운을 빌어요.
네. 네. 왜 나?
<laughs>
미친 나갔어.
터져. 아니 아니 씨발.
강정이야. 미친 강정했어.
나가. 아, 개무섭다.
우치하 이타치 새끼 저거 진짜.
방종했어?
뭐 이런 게 어딨어.
뭐 저딴 우치하 이타치 새끼가
배터리가 떨어져 간다. 여기가 어디?
아, 그, 아, 쿠, 쿠루 입장에서는 이게 보이는구나.
다 보여 다 보여.
여기가 어디냐고.
어, 아이, 사기네, 이러면은.
그니까 몰려다니지 말라니까.
그니까.
여기가 어디요? 벽이다.
악주님 뒤에 보세요.
싫어요.
뒤에 보세요.
<laughs>
싫어.
뒤를 봐.
아! 아, 손 찢는 개새끼 맨날 꺼져, 씨발.
터지는 거. 뒤를 봐 뒤.
아, 놀래라. <laughs>
뒤를 봐.
아니, 야, 앞에 가봐, 앞에. <laughs> 먼저 앞에 가봐.
앞만 보고 달린다. 나 오늘, 아, 오늘만 산다.
크루 앞에 가봐.
어, 뭐야? 어, 어, 어.
<laughs>
안녕, 안녕.
존나 외면하는 거.
이봐, 날 좀 보지 않겠어?
존나 외면하는 거. <laughs>
아, 화면이 지직거린다. 아, 아, 잡혔다. 어.
끝났당.
어? 어, 이제 나다. 내가 슬렌더맨이야.
잠깐만.
맹스크는 왜, 왜, 왜 땅, 땅, 땅에 꺼져 있어?
<laughs> 다 보여요?
음. 올라와. 저말 말고.
<laughs> 어떻게 보이는 게 사기 아니야 이거?
잘만 보이는구만.
배관, 배관이네 배관.
어, 잘만 보이네. 유, 유, 야, 유일하게 지금 땅 밑에 있네.
저 여기 있으면, 저 여기 있으면 아무도 모를 줄 알았는데. 아, 보이면 이거 사기 아니야. 사기네.
어딨어? 악트님?
저 올라가고 싶은데 길을 못 찾겠어요 지금. 지하 미궁에 갇혔어요.
거기서 열심히 주워.
폐지 주워야 되는데 폐지가 없다.
아, 여기서 아무것도 안 보고 잠깐 카톡 좀 해야겠다.
하...
아니, 그 와중에 나 죽이려고 하지 마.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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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든에어 어허.
어!
<laughs>
어, 나 잠깐 카톡 좀 한다니까. 어허.
올라가고 싶은데 길을 못 찾겠어요. 어떡하지?
그런 건 없다. 오래님 방금 하나 죽임?
저 지금,
아니, 안 죽였어요.
전 지금
아무도,
안 죽인 거면은
던전, 전 지금
아무, 아무도 안 죽였어, 지금.
그래? 그러면 나 이거 그냥 그거구나.
던전들 헤매고,
이거 잠수 오래 타면 죽어.
전 지금 열심히.
어! 바로 앞에!
어!
뭐야?
아, 그래서 내가 죽을 뻔했구나.
야, 골든아이 개새끼야 꺼져!
아, 손전등 제발 진짜.
개재밌네 이거.
뭐 이런 쓰레기 같은 손전등을 쓰냐고. 와, 진짜 자꾸 꺼지는 거 왜 써?
미친 이거 <laughs> 개웃긴다.
뭐야? 뭐야?
에어야 꺼져! 씨발 바닥 보면서 달려야지.
뭐야? 막혔잖아. 여기 나, 어, 잠깐만.
마하반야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거기 이거 밖에서 열어야 되나 봐요.
소리야.
문을, 어, 문을 찾았거든요?
아, 선생님 괜찮아요? 선생님? 아, 골든에어 선생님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
버튼이라고요?
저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요. 저 종이도 없고요.
아, 이게 버튼이야?
가진 게 없어요. 골든에어 선생님.
어,
왜?
골든에어 선생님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세요.
버튼이구나.
골든에어 선생님. 골든에어 선생님.
저분들 뭐하고 있는 걸까?
골든에어 선생님 그러지 마세요.
이게 다른 사, 다른 생존자의 불빛이, 다른 생존자의 불빛이 안 보이는 게 좀 슬프다.
선생님. 선생님 그러지 마세요.
어, 악추님.
어!
네.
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왜 아까 님 아까까지 저랑 같은 데 있었는데요?
지하미궁이요?
어, 이게 보이네.
저 지금 거긴데요. 그, 아, 그 버튼 여는 대로 다시 한번 들어와 볼래요? 우리 같이 여기 살죠.
저, 저 어디였는지 까먹었어.
우리 집에서 라면 먹고 갈래? <laughs>
<laughs> 잠시만요.
게이야.
어, 꺼져. 나 옷 따라오지 마.
약간 이쪽이었던, 이쪽이었던 것 같은데?
가자.
여기.
안 돼, 가기 싫어.
문 열었어요.
어!
같이
아,
열었어.
갑시다.
손전등 진짜 좀 고쳐라, 제발.
문 열었어. 빨리 와.
응.
정확히 말하면 사람이 보이는 게 아니라
응.
위에 있는 숫자가 보여. 그러니까 종이 몇 개 먹었는지.
아, 숫자가 보여. 어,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어. 아! 아! 아, <laughs> 잠깐만.
노이즈 오진다.
잠깐만. 잠깐만. 지직거렸다.
아, 개무서워. 씨발.
잠깐만.
씨발.
아!
이 미친 지하미궁은 왜 통, 왜 나가는 길이 이렇게 들어오는 길이.
아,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왜 사람은 아무것도 못하죠?
종이 여덟 장 주워서 탈출하면 돼.
자 같은 게임.
종이 여덟 장이 안 보여.
종이가 어딨는데 나는 한 장도
당장 내 앞에가 안 보이는데 뭔 놈의 종이야.
어!
한 장도 못 찾았다. 자꾸 지직거린다 내 주. 아!
죽인 거 아니야 아저씨.
아, 손전등 진짜 개 같아. 진짜 손전등 좀 그만 꺼.
어? 나 찾았다.
어 씨발.
아, 어, 죽었다.
손전등 개 같은 새끼.
어.
깜짝 놀랐네 씨.
아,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씨발.
죽었다.
어머나, 누가 종이를 가져갔네.
아,
음, 그 녀석이 내 근처에.
와, 아, 이렇게 보이는구나.
야, 슬렌더, 야, 슬렌더만 이기는 방법 있어. 그냥 땅바닥만 달, 보고 달려.
아, 아, 이렇게 보이는구나.
그런데.
이게 슬렌더맨 시점이구나.
덤불 왜 거기 있어?
어? 나 갇혔어.
그러니까 더, 아니 지금 문제가 덤불이 지금 림보에 갇혔는데?
오, 개쩔어. 슬렌더맨 개쩔어. 와, 이속 개빠르네. <laughs> 미친.
아.
이러니까 잡힐 수밖에 없지. 종이 하나 드셨.
근데 저게 그 뭐야 이속이 빠를 때는 투명이거든?
어? 어?
근데 투명이면 데미지를 못 줘.
어?
안 볼 거야 안 볼 거야 안 볼 거야.
오졌다.
어,
<laughs>
씨발.
가와이야.
아, 개빡쳐 죽었어.
오, 볼 거야?
케이디 뭐 하는 거야?
밑에만 볼 거야? 너, 너 키 커가지고 허리 숙이면 허리, 허리 못 숙이지?
저는 <laughs> 위에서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어, 깨형 뭐해? 깨형 뭐해?
땅 보고, 땅 보고 다니고 있어.
어.
똑같이.
아니, 내가 그러, 깨형 내가 방금 전에 그러다가 죽었거든? 땅 보고 다니까 소용이 없더라.
카메라 시점에서 비제이 인성 나온다. <laughs> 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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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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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처에 오면 얘기해줄래? 어? 거의 왔네? 너, 너 내 근처네? 근처니? 와, 씨발 밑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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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흔들린다. 막 흔들리고 막, 오, 그렇지. 딱 볼 거야, 딱 볼 거야. 어,
땅 먹을 거야.
딱 볼 거야. 어, 딱 볼 거야. 뭐, 씨발 어지럽다. 아, 어머니. 잠깐만. 채통을 지키자. <laughs>
채통을 지키자.
안 땡가더라도 안돼 안돼 정신 괜찮잖아.
아, 손전등 꺼졌어.
그래도 안 볼 거야. <laughs>
손전등 꺼졌어.
오진다.
어, 얘 따라가는 거 봐. 슬렌더맨 존나 쩔어.
오지마, 이 개새끼, 오지마.
<laughs>
여기 어디예요? 어, 진짜 좆됐다.
<laughs>
<laughs>
막힌 길이다. <laughs>
One of us. One of us.
막힌 길이다. 게임님 뒤 한번 돌아보실? 따라다라단 따단 따단 따
따라라란 따 따라라따라 따라라란 따라라란.
게이야,
따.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나와. 뭐해.
이거 뭐 어떻게 끝내는 거예요?
까꿍.
이러면 그럼 슬렌더 멈춰.
어?
<clears throat> 게이 형 그 카드학인 그 카드
오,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저 슬렌더님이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어.
어, 뭐야, 죽었어.
계속 보면 죽어.
계속 보면 죽어. <laughs>
시작하자마자 뭔가 느낌이 안, 안 좋아서 존나 점프하면서 뛰고 있었는데 씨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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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김게이다.
게임입니다.
좋아.
너와 나의
그러면은
아무것도
또 다른
이제는
안 했는데.
데스티니.
길.
형 여기 있는 거 알아. 날 죽여.
김게이 붙지 마라. 거지 같은 놈아. 네가 여기 있다는 건 난 다 알고 있어.
공이 하나만 좀
이 녀석 이렇게 이렇게 지켜만 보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재밌더니 마틴을 하는 이유가 있구만, 씨발 사람들이.
<laughs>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재밌.
바로 옆에서 이 녀석.
갓나 새끼.
찾았다, 찾았다, 하나 찾았다.
어, 하나를 찾았구만. 내가 가는 사이에
어, <laughs> 잠깐만.
가고 있는데 하나를 찾아? 하나를 찾았네? 그리고 그 하나를 나한테 갖고 와야지.
아, <laughs>
<laughs>
나, 나 이제 두 개 찾, 나 여섯 개 남았어 아직.
아, 진짜.
지금 다 죽었어? 나만 남았어 그러면은?
와, 진짜 개무섭다, 이거. 어, 미치겠다.
골든 에어.
어.
너 아까 아틀러스가 어떤 식으로 당했는지 모르겠지?
오 씨발. 오 씨발. 나 진짜 내 옆에 모기 온 줄 알았어 씨발.
아, 미친, 이거 어떻게 그, 나 꺾어지는 골목에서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아, 진짜 개놀랐네, 와.
보는 걸 보았지. 그래서 나는 시야
어, 그, 어, 씨. 어, 이 미친 진짜. 모기 새끼. 어,
어 나도 모기 때문에 개 놀랐는데.
어, 나도.
슬렌더맨 걸어가는 거 존나 무섭다.
아, 진짜 무서워.
돌아와라 골든에어.
지금 만나러 갑니다.
오고 있다고요 지금?
지금 만나러 갑니다.
엿됐네.
아니 저기 저기 왜 씨발 어제 내가 훈제오리를 먹다 남은 목탄이 저기 있는 거지?
아씨.
아니 그건 나 아니야 설마.
아, 따다.
살려주세요. 나는, 나 여기 막혀갖고 어딘지 모르겠어, 지금.
아 진짜 이거 졸라 쫄린다. 와.
나 막혔어, 지금.
맵이 너무 무서워요.
아니, 왜, 마, 맵이 왜, 어. 아, 진짜, 씨.
골든에어 죽었어?
개빡치. 아니, 아니. 막혔어.
아, 난.
자리가.
이 녀석 왜 땅 안에 들어가 있는지 모르겠구만. 어디로 들어갔는지 근처에 입구를 찾아볼까? 음,
아 진짜 배경 엄청 무섭다 이거.
땅을 들어간다 치면 이쪽으로 들어갈 수 있겠지. 이쪽으로 들어갔다 치면 이 안으로 들어갔나 보지. 이 안으로 들어갔으니까 여기쯤에 있으면 되겠지. 이 녀석이 여기 있으니까.
여기 맞나? 근데? 어, 뭔 소리야?
여기서 골든에어를 볼 수 있다니 이걸 영광이구만. 그 손으로 나한테 찬철도를 갈기던 게 엊그제 같은데 말이야.
아, 둥-
<laughs>
어, <laughs> 이 새끼.
둥글하다.
벌써 왔군.
나를 보았나? 나를 보았구만. 하지마.
김게이, 니가 이겼다. <laughs> 거지 같은.
<laughs> 개 미친 새끼 나갔어. 아, 에바.
다 나갔어.
아, 내가 진짜 너무 무섭게 했나? 씨발.
아, 아,
아, 좋아.
아, 진짜, 아, 진짜 진심으로 무서웠어,
개시작.
거지 같은 게.
방금.
너는 하나님의 사랑, 하늘에 비친
너는 나의 선물
저, 저, 저 웃긴 게 뭔지 알아? 게임 전반 저러고서 여, <laughs> 서, 서목에 염주 쥐고 있다?
주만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너는 하나님의 선물. <laughs>